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뭘 물어보려고 이걸 찍네요. 이게 게임 해커인데 게임 해커 이렇게 누르면, 누르시면 루트, 루팅이 실패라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. 어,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알려주시면 제가 무척 기분이 좋겠죠? 어쨌든 알려주십시오. 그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. 이렇게 하면은 해가지고 딱 누르면 이렇게 나왔는데 루팅하는 법 치면 여기 뭐 페이지가 안 나와있다고 하는데 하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 알려주시면 좋겠고요. 댓글에다 달려주 어, 그 댓글에다가 어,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.